Yeah! 태사자 in the house.
안녕하십니까. 태사자TV의 조가.
장관입니다.
아, 오랜만에 왔어요.
네, 오랜만이죠? <laughs>
<laughs> 편집하다 쇠가 빠졌죠? <laughs> 자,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명작 톡톡. 저번에 슬램덩크를 진행했었잖아요. 요번에 감독편이 아니라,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올스타 편입니다. 올스타 편.
올스타 편으로 갈 건데, 자, 이제 그렇죠, 그렇죠.
My team, my team, my best team입니다. My best team.
짱가가 생각하는 베스트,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를 뭐 길게 여러 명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베스트 5 플러스 6맨까지 6명만 딱 정해가지고 왜 그렇게 정했는지 한번 이렇게 서로 설득을 한번 해보는 시간, 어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까놓고 얘기합니다. 어그로 영상입니다. <laughs>
<laughs> 뭐 많이 봐주셔서 어그로가 끌리면 너무 감사한데 뭐 일단 봐주시기만 해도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노리고 있다는 점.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그럽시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1번부터 내려갈까요? 포인트 가드부터?
그럽시다.
자, 그러면 일단 제 포인트 가드. 자, 당연히 가야죠. 에네그니 이정환 갑니다. 이정환.
오, 오, 야, 뭐냐, 학부모를 데리고 오겠다.
<laughs> 반칙 좀 합시다.
<laughs> 아, 저는 그러면은 뭐, 산왕의 이명헌.
반칙 좀. 정석캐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제가 저번에 이게 둘이서 얘기할 때 말씀드렸을 때, 아무래도 이정환이 조금 더 포가에 맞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명헌을 일단 포가를 두고 시작을 한다는 거는 이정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폭넓게 쓰거나 아니면 다른 캐릭터를 갖다가 슈팅에 조금 더 득점에 전념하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정석을 갖다 놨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의 조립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조금 더 이제 활기를 치게 만들어 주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수비에 조금 더 치중을 하고.
아, 그럼 다음 라인업이 일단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자, 그러면 2번이죠.
2번.
예, 슈팅 가드.
네. 요번에 제가 먼저.
아, 또 먼저 가시죠.
네. 저는 여기다 넣습니다.
아, <laughs> 이보세요.
<laughs> 네.
학부모 나보고 학부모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만은 평균 연령 이쪽이 더 높아 보이는데 이거?
<laughs> 아, 베이스 레벨 글쎄요, 끝까지 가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뭐 두고 봐야지 알겠죠.
<laughs> 자, 이정환.
제 2번.
네, 이정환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이제 제 2번 가면 되죠.
네.
제 2번. 아, 좋아하시겠어요. <laughs> 인권이 살짝 올라가게 느껴집니다. 네, 정대만입니다. 박수 치지 마, 이씨.
저 정대만 빠져 저거.
<laughs> 아, 뭐 어쨌든 간에 저는 불꽃 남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아, 행복해하는 거 보여요.
<laughs> 네.
일단 그거 뭐야, 공격의 베리에이션을 넓히기 위해서 쓴 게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 신장이 의외로 높습니다.
아, 그럼요.
184.
네.
그리고 수비력 면에서도 탄탄하고요.
그럼요. 그거는 인정하죠. 왜냐하면 그 강백호를 힘들게 했던 애들을 다 정대만이 뒤에서 마크해줬던 장면도 나오고, 그리고 서태웅이랑 1대1로 했을 때 수비에서 거의 밀리는 모습이 별로 없었다는 점.
그렇죠. 그 황태산을 상대할 때 처음에 강백호가 고전하니까 정대만이 바꿔서 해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예, 그렇죠.
황태산은 그 당시 때 능남의 핵이었습니다.
넘어졌다 일어나면서 한마디 하죠.
네.
그렇게 쉽게 뚫리면 안 되지, 백호야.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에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
아,
공격의 코어가 되는 저거를 에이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scorer를 막을 수 있을 정도의 수비력이다 그렇다 그러면은 실제로 그거 유명호 감독이 언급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때 황태산의 득점이 멈추는 걸 언급을 하고, 아 대신에 정대만 득점도 멈췄으니까 괜찮다.
그럼요.
그만큼 이제 정대만의 비중을 좀 어느 정도 봐준, 좀 검증을 받은 자원이다 싶어가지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100% 동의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
팬이니까요. <laughs>
산왕전에서의 득점은 진짜 MVP급이었으니까 예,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요. 저는 대신에 조금 더 이렇게 뭐 인사이드도 가능하고 아웃사이드도 가능한 이정환을 집어넣으면서 이명헌과의 패스 시너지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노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부분은 저는 정대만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어쨌든.
네. 두 명이 흐뭇할 수 있는 이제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2번 같은 경우. 자, 3번 가시죠.
자, 요번엔 3번 가죠. 저부터 할까요? 아니면 먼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3번 윤대협입니다.
아,
유감스럽게 전국대회에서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두고 보면 이제 서태웅한테는 넘을 수 없는 벽이에요.
그렇죠. 통곡의 벽 중에 하나죠.
미리 스포를 하겠습니다만 제 베스트 5에 서태웅 따위는 없습니다.
어, 미리 스포하겠습니다만 저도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체력이.
아이 뭐 다 가져야 속이 후련해. 저리 가. 필요 없어.
<laughs> 그리고 일단
그리고 서태웅이 하는 거는 윤대협도 다 할 수 있어 기본적으로는.
그럼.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여기서 조금 갈리는데 윤대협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 선수랑 되게 고민을 했어요. 정우성 갑니다.
아, 정우성.
네. 왜 여기서 정우성을 넣느냐? 말씀하셨듯이 실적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
예, 큰 대회에서 실적이 없었다는 게 너무 아쉬워서. 그리고 저도 이렇게 고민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윤대협이 정우성한테 졌었다고는 했으나 그거 서태웅을 전투력 측정기로 봤을 경우에 <laughs> 예, 윤대협이 조금 더 압도적이지 않았나 싶어요.
<laughs> 스카우터네, 스카우터. 뭐 어느 정도는 인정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저도 윤대협을 고민을 했으나 어쨌든 scorer라는 점에서는 정우성을 조금 더 윗단계로 봤기 때문에 예, 이렇게 집어넣고, 왜냐면은 수비 윤대협은 만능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 그 만능이 안 되는 scorer를 커버해줄 수 있는 이명헌과 이정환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렇죠.
굳이 이제 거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다.
예. 네네네.
조금 이제 정신적으로 들쑥날쑥한 게 아쉽기는 하지만은 뭐, 네.
그렇죠. 그거야 뭐 이렇게 애늙은이가 잡아줘.
그렇죠. 제어 장치가 일단 있네, 두 명이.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3번으로, 아니 4번으로 가야죠.
이제 파워포워드 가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는 제가 조금 아까 말씀 적을 때 순서를 잘못 적었는데 일단 말을 해볼게요.
네.
요번에는 좀 전에 그 짱가가 먼저 했으니까 제가 먼저 얘기를 할 건데 저는 김판석 갑니다.
야, 원래 센터잖아요.
근데 센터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해 보여요.
신장이 조금 애매하긴 하죠.
예.
193 뭐 한 요 정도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일단 김판석 같은 경우에는 퇴장의 위험이 있는 애를 메인으로 두기에는 조금 그렇고, 예.
그렇죠. 센터를 팀의 대들보로 보는 저기가 있으니까 많은 성향상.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리고 나서 일단 뭐 저는 생각해놓은 센터 자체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일단 얘는 정우성과 함께 스코어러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변수로 뒀다고 봐도 괜찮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 성장한 강백호 느낌.
좋습니다.
네네.
괜찮네요, 나름대로.
네네.
저는 솔직히 김판석은 염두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너무 그냥 짧게 잠깐만 언급돼서.
아무래도 좀 직접적으로 작품에 나오는 이제 그런 선수들을 위주로 뒀습니다.
그쵸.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워드가 신현철입니다.
이거 반칙이지.
산왕의 센터.
아니, 반칙이지.
기본적으로 이제 그거 뭐야, 3번부터 5번까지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반칙이지.
<laughs> 반칙이긴 한데, 아니, 반칙이긴 한데, 지금 이제 그거 라인업들을 보면요.
<laughs> 예. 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인사이드를 풀어갈 이정환이 존재하고, 윤대협이 존재하고, 그거 뭐야, 변수를 줄 수 있는 정대만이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골밑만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잡아줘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 센터 라인업을 들어보시면은 납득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바로 가요? 제 센터 채치수입니다.
액면이 뭐가 어째?
<laughs> 아니.
<laughs> 야, 씨, 야, 애니근이랑 고릴라 있으면 끝이지, 씨.
<laughs> 그나머지는 변동기 안 넣었잖아. 그럼 되지 뭘.
아이, 참나.
<laughs> 그거면 되지. 어쨌든 팀의 이제 대들보, 진정한 주장.
예. 대들보. 멘탈갑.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조가의 라인업 같은 경우에 리더격이 되는 선수들이 제법 있습니다.
네.
일단 이미 1, 2번에 이제 두 명을 깔아놨죠.
그렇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정환 그리고 채치수 이제 두 명을 이제 양대 이제 저걸로 놓고 안팎에서 이제 뭐 그 어디 뭐 다른 이제 스포츠 만화에서 나왔던 뭐 쌍두룡 체제 뭐 이런 느낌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에서 좀 이제 좀 핵이 되어줄 만한 선수를 하나씩 추리다 보니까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도 상당히 탄탄한 게 일단 채치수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정대만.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검증된 두 명이고 요 콤비네이션은 검증이 돼 있고 이미 전국대회에서도 먹혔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기록적으로도 이미 나와 있는 선수들이고 그렇다 보니까 솔직히 좀 어느 정도 화려한 것도 신경 썼습니다. 윤대협이라는 라인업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어느 정도 신경 썼고.
이정환도 얼굴이 그래서 그렇지 화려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화려한 거보다는 뭐라 그래야 돼.
<laughs> 탄탄하지.
네, 확실하게 딱 좀 찍어 누를 수 있는, 좀 이제 누를 수 있는 이제 그런 카드라고 보니까.
솔직히, 저도 솔직히 이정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슬램덩크에서 제일 사기캐라고 생각하는 게 이정환이라서.
그렇죠. 파워며 스피드며 얼굴까지 완벽합니다.
솔직히 그 얼굴로 계속 나이 먹으면 괜찮아.
과연 그럴까요? <laughs> 그건 두고 봐야 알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저도 이제 깔고 가자면 이건 대충 예상하셨을 것 같습니다만 나와야 될 이름이 안 나왔으니까.
네, 그렇죠.
네, 저는 신현철을 센터로 봤습니다.
야, 임마. <laughs> 장난하세요? 나보고 뭐 변칙이 어떻네, 얼굴이 어떻네.
<laughs> 아니, 그래도 센터로.
아, 이게 내로남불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봤을 때 붙었을 때 이게 좀 재밌겠다 싶은 게 이쪽은 신장이 좀 탄탄해.
그렇죠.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송태섭이나 이런 저기들도 약간 좀 날쌘 이미지의 포인트 가드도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해보니까 이정환한테 <laughs> 송태섭이 뭐 스피드로 눌렀다 이런 장면이 딱히 없어요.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공수 양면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완성도가 더 높은 이정환을 자연스럽게 채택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베스트 5가 딱 잡아놓고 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등치들이 좋네요. 평균 신장이 180이 넘어.
그니까요.
<laughs>
윤대협도 크잖아. 188인가 9인가, 아, 190, 190 맞아.
190이에요, 190. 네.
이게 머리빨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laughs> 아이, 누르고 잤겠지. 설마 아무리 그래도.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일단 채치수, 신현철, 윤대협만 해도 피지컬이, 아, 하긴 뭐 나도 그렇게 딸리진 않는다.
네.
김판석에 신현철이 있으니까.
다 이제 190대 다 한 초입 정도 되는 이제.
저는 근데 이제 1, 2, 3번이 조금 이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3번이 조금 작죠.
그래도 그렇다고 작은 편은 아니고 1번이 근데 확실히 좀 작은 느낌은 있죠. 그래도 뭐 이명헌을 빼면 딱히 신장 쪽으로 이렇게 압박이 있는 라인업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도 여기도 상당히 밸런스가 괜찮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조금 제가 아쉬운 거는 짜면서도 느꼈는데, 아씨, 산왕이 3명이나 들어왔어.
네.
<laughs> 근데 3개가 최강팀이라.
어쩔 수가 없어. 치트키가 껴있는 거니까 그런 거예요.
아니 근데 거기 딱 김판석까지 끼니까 4명이 대머리야.
아니 대머리 둘째치고 얼굴들이
아, 정우성 잘생겼잖아.
아니.
한 명? <laughs>
아, 식스맨까지 봐야 됩니다.
자, <laughs> 이렇게 좀 스포를 했는데 사실상 이게 베스트 5도 끝이 아니에요.
네.
이게 아쉽거든.
그렇지.
그래갖고 원래는 한 몇 명 정도를 더 해보려 그러다가 그러면 너무 팬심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식스맨 한 명으로 추렸습니다.
거기도 팬심도 팬심인데다가 그게 몇 명이 더 늘어나면은 솔직히 그놈이 그놈이야.
그런데 <laughs> 이게 식스맨 라인을 보고서 서로 이제 이렇게 식스맨 그거 라인업을 교환해 보고서 <laughs> 실수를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자, 그냥 100%, 아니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90% 팬심이야.
<laughs> 자, 아이, 그렇게 깔고 가면 안 되지. 자, 먼저 가겠습니다. 제 식스맨은 김수겸입니다.
정대만입니다. 정대만. 불꽃 남자 정대만.
<laughs> 죄송합니다.
우!
팬심 90%가 아니라 100%예요. <laughs>
이거는 100%가 아니고 200%들이잖아 인간들아.
<laughs> 아, 근데 요렇게 돼버리니까 얼굴에서 우리가 너무 딸리는데?
인정합니다. <laughs> 얼굴은 압승이야.
<laughs>
얼굴 평균 연령도 압승이야. 키도 압승이고.
어우 씨.
싸움은 붙여봐야 알겠지만 이거 외면은 아유.
얼굴 연령대도 장가가 꽤 높은데?
근데
그렇죠. 저 라인업을 보면 나 같은 경우에는 3학년이 4명, 5명입니다.
조금
식스맨까지 합치면.
아니 그리고 근데
윤대협 빼고는 다 3학년이야.
나는 조금 의구심이 가는 게 김수겸이 이 포지션에서 할 게 있어요?
1번 라인업 교체.
1번으로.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변수를 줄 때 이정환하고 김수겸 같은 경우에는 엄연히 공략하는 포인트가 다른 포인트가 됩니다.
그렇죠.
이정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는 거지만 김수겸 같은 경우에는 송태섭의 약간 상위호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슈팅에 보정된 송태섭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점도 말 날리니까.
그리고 조율도 상대적으로 잘하죠.
이게 딱히 보면은 이정환이 본인을 중심으로 해서 게임을 풀어가는 라인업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5명이 다 본인이 게임을 캐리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 좀 이게 비등비등한 이런 그런 싸움이 되거나 그럴 때에는 조립을 해줄 리더가 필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의구심이 드는 게 김수겸 같은 경우에 그 감독 포지션에 있을 때 선수 겸 감독 겸 김수겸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어쨌든 간에 그 감독으로 있을 때는 되게 냉정하고 시야가 넓고 게임 조율을 잘하는 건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거기 작중에서도 언급이 되었듯이 선수로서의 김수겸은 전혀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바깥에서의 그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데 감독이 있다는 생각 하에 가는 거니까 요런 거는.
음.
그래서 김수겸은 오히려 좀 더 말 그대로 송태섭보다 성격도 상유호환 같아요. 되게 열혈적인 면이 얼굴에 가려져서 그렇지.
음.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래야 돼?
어,
안정된 감독이 없고 본인이 이제 그 선수 그 뭐야 시합에 대한 갈증이 있고 이런 거에 대한 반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해소된 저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전제로 두고서 봤을 때는 플레이 스타일을 조금 더 이렇게 조율할 수 있는 스타일의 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렇다 보니까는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사실 팬심이 200%예요, 근데.
어. 아, 근데 어느 정도 뭐 납득은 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김수겸을 넣는다면은 이정환과 바꾸는 게 아니라 윤대협이랑 바꿀 것 같아요.
네. 네.
혹은 정대만.
아니요, 정이 답이 안 나오면은 체력에서 좀 다소 문제를 보이는 정대만과 이렇게 로테이션을 둘 수도 있습니다.
정대만. 어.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땐 김수겸은 스코어로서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조과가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정환을 2번으로 생각하고 김수겸을 1번으로 놔도 괜찮습니다.
어. 그치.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런 좀 여러 가지를 나름대로 생각은 했다.
어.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저 같은 경우에 정대만인데 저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아니 불안한 애들이 두 명 있잖아.
네. 네. 어딜 봐도 팬심인데? 아니 얘는 누구 교체할 거냐고. 불안한 애들, 아, 정우성 일단 좀 들쭉날쭉한 거 있고요.
그리고 김판석 후반에 퇴장당할 거 생각을 해야 돼서
아, 근데 퇴장을 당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이제 좀 포지션들이 막 이렇게 좀 이게 변동이 있겠네요.
엉킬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인사이드를 신현철한테 맡기는 거야.
한 놈한테?
최소한만 해달라고. 최소한만 해달라고. 그리고 이제 그 뭐냐 스코어 싸움으로 가는 거지.
아예 그냥 대놓고 그냥 달려버리겠다?
그렇죠. 예. 왜냐면은 일단 이명헌이 커트를 해준다고 치고 그리고 이정환 또 커트가 돼요.
오.
되지만 이정환, 정우성, 정대만 3인방이면은 그거는 득점력이
아, 뽀른번하는 거나 거기서 이제 처리하는 능력까지는 다 확실하게 갖춘 선수들이기는 해요.
어 그럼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넣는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양쪽에서 매치 싸워버리면은 아, 제 기준에선 내가 조금 밀릴 것 같은데.
그치, 우리 쪽 라인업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지.
어.
아니, 나 나름 생각 많이 했다니까?
신장도 있고 그게
어.
얼굴도 있고.
아니 뭐 그런 거는 <laughs> 시합의 외적인 부분이고.
아니, 내가 좀, 요것도 좀 은근히 신경 썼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음. 어쨌든 얼굴 매치업은 나는 뭐 윤대협 정우성 괜찮다고 보고.
넘어가, 넘어가, 얼굴 얘기는.
<laughs>
야, 우리가 지금 누구 얼굴 평가할 정식이야?
근데 하여튼간에 나름 이제 서로 생각을 이게 좀 솔직히 좀 가볍게 생각하고 툭 던지는 그런 컨텐츠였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좀 생각을 해왔다라는 느낌들이 서로 좀 물씬 났어요, 그죠?
그렇죠.
자, 나 어쨌든 이제 라인업도 다 나왔고 얼추 보니까는 꽤 재밌을 것 같다.
아, 음,
딱 요 정도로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씩만 더 정합시다.
어떤 거요?
각자 감독.
감독?
감독 나와야지.
아이 뭘 물어봐. 아이, 감독편 보시고 오셨잖아요. 제 마음속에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나는 다른데? 여기서 쓸 감독은 다른 감독이에요, 전.
그래요?
네.
도 감독 쓰겠죠.
어떻게 알았지?
<laughs> 라인업이 산왕이잖아.
아니! <laughs> 아니, 어떻게 알았지?
라인업이 산왕이잖아.
<laughs>
안 봐도 뻔하지. 그리고 언급한 사람들 그때는 3명 중에 1명이었고 도 감독은 외전 같은 느낌이었으니까.
왜냐면 여기서 게임 메이커가 이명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도 감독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뤄본 사람이 다룰 수 있다.
어.
그런 걸 생각해봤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정답이 나왔습니다.
그 스타일로.
그럼 짱가는 누굽니까?
<laughs> 뭘 물어봐?
안 감독이죠. 미리 해놨잖아. 뭘 물어봐.
<laughs> 아,
얘네들이 지금 라인업들이 전반적으로 꼴통들도 아니고 3학년들이긴 하지만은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세한 작전이나 이런 거, 청기 작전이 필요하면은 뭐 우리 이제 수겸이 형이랑 저기랑 이제 양 감독님이랑 같이 짜든지 얼마든지 작전이나 이런 거에서 날카로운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건 충분하다고 보고, 안 감독이 이제 좀 이렇게
그럼.
덕으로 다스리겠다.
허허하면서 두들겨주면 가는 걸로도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아이, 다 생각 있는 애들이야.
자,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들 이제 생각들을 같이 이제 공유해주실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댓글로도 이렇게 좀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대놓고 어그로 영상이라고.
<laughs>
어그로는 끌려야 어그로입니다. 안 끌리면 광대쇼지.
아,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순조롭게 가가지고 편집하는데 아이씨, 고생이 별로 없겠다.
안 자를 거야.
<laughs> 자, <laughs> 저희의 풍성한 영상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을 좀 부탁드리면서, 자, 좋아요 사랑입니다.
<laughs> 아이, 자막도 끝내야지 뭐. 구독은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